안녕하세요. 돌쇠뉴스 시작합니다. 어제 일본 매체 와우코리아에 올라온 기사인데요. 제목은 흑산도산이 아니면 요금 안 받겠다던 식당, 실은 일본산 생선 경찰 적발입니다. 일본산, 중국산 등의 생선 원산지를 국산이라 속여 판매한 업소들을 한국 경찰이 적발했다는 내용인데요. 일본산을 국산이라 속인 경우가 가장 많다고 하는군요. 기사 내용과 일본 누리꾼들의 광분 반응 차례로 보겠습니다.
통 크신 구독, 좋아요.
흑산도산이 아니면 요금을 받지 않겠다고 자신하던 한국 식당이 사실은 일본산 등 외국산 생선을 사들인 사실이 드러나 현지 경찰에 적발됐다. 한국 언론 국민일보는 경기도 특별사법경찰단이 지난 오월 이십사일부터 유월 이십오일까지 도내 수입 수산물 취급점 및 유통판매 가공업자 사백팔십여 곳을 조사해 쉰일곱 곳이 원산지 위장 등의 불법 행위로 적발됐다고 십이일 밝혔다. 원산지는 일본 마흔일곱 건, 중국 서른일곱 건, 러시아 한 건으로 일본산이 가장 많았던 것으로 조사됐다. 도는 일본산이나 중국산 수산물을 국산으로 표기한 이유에 대해 일본의 원전 처리수 방류로 소비자의 일본산 이탈 확산, 또 국내산보다 일본과 중국산의 가격이 낮은 점, 판매원의 원산지 관리에 대한 태만 등을 들었다. 또 산지를 위장한 의정부시 식당은 메뉴판에 흑산도산이 아니면 요금을 받지 않는다고 적어 마치 국산임을 자신한다는 듯 홍보하고 있었다. 그러나 경찰 조사 결과 이천십칠년 유월부터 약 사 년간 오천오백 킬로그램 이상, 즉 월평균 백십오 킬로그램가량의 일본산 홍어를 저렴한 가격에 사들여 판매한 것으로 드러났다.
이에 대한 일본 누리꾼 반응 보실까요?
그렇게까지 일본산을 부정한다면 아예 수산물에 국한하지 말고 일본으로부터의 전면 수입 금지를 하면 괜찮지 않나요? 그래야 탈일본인 거죠. 어중간한 정도로 탈일본은 무리라고 생각해요. 반대로 일본 측도 한국을 떠나 새로운 판매 루트 개척에 힘을 쏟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잘못된 소문을 확산시켜 일본산 해산물을 배제한다고 했지만 실은 원산지를 속이고 있기 때문에 원래 일본산이었다는 사실이 적발되어 큰 소동이 일어나게 될 겁니다. 이런 걸 자작극, 인과응보, 음, 뭐라고 하죠? 결국은 한국 내에서 문제를 들추다가 자멸하는 그런 패턴이죠.
다음은 골판지 아닌가. 중앙일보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자에 다음 기사가 실렸다. 한국 골판지 부족 수출 자제, 일 동남아 수입 늘린다. 일본산을 눈엣가시로 보는 나라에는 수출을 전면 금지하는 것이 좋다. 사진은 돌돔인데 이건 실수네요. 실제로는 기사 뒤에 살짝 써있는데 홍어다. 이것을 발효시켜 먹는다. 일본 사람은 안 먹어. 기껏해야 어묵 재료다. 일반적인 어패류들은 일본산이 한국산보다 저렴하지 않다. 차라리 해산물뿐 아니라 공산품, 부품재료 등 모든 품목에 대해 전면 수출입을 금지했으면 좋겠는데 그 편이 팔이 꼬일 걱정도 없고 상쾌하다. 제발 이런 일에 일본이 말려들지 않았으면 해. 일본산이 공급됐다면 시급히 건강 체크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결과를 전 세계에 잘 공유해 주시길 바랍니다. 설마 방사능 문제가 있다면서 조사하지 않는 것은 아니겠지요? 그리고 일본으로부터의 수입을 빨리 전면 금지합시다. 그렇게 하면 이번과 같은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서로 이런 문제가 생기지 않게 되니 꼭 부탁드립니다. 남이 먹다 남은 음식을 다음 사람에게 내놓지만 않으면 별일 없을 거야. 그건 벌받지 않는 건가요? 이런 기사를 볼 때마다 차근차근 단교해야 한다고 느낀다. 일본산이나 중국산 수산물을 국산으로 표기한 이유가 일본의 원전 처리수 방류로 소비자의 일본산 이탈 확산? 그것은 일본이 풍문 피해 목적의 허위 루머 유포로 한국을 고소한 내용입니다. 애초에 싸더라도 사지 않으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 일단 자유주의 국가잖아요. 마치 일본산을 사용한 게 문제라는 것처럼 쓰고 있습니다만 당당하게 일본산을 불매하고 있는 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만약 일본에서 한국산을 사용하지 않는다고 말하는 가게가 있다면 혐한이라 매스컴이 떠들어댈 것입니다. 한국에서의 일본 헤이트가 너무 당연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정상적인 감각이 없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일본 어패류로 자국민을 속여먹이는 사기업체 따위의 적발은 당연하고 일본 영해에서 불법 조업하고 있는 어선 따위도 팍팍 단속해서 중벌 단죄해야지. 나쁜 소문을 퍼뜨리고도 실은 일본산을 많이 수입하고 있는 셈입니다. 노재팬이라고 말하면서 국내 조달할 수 없는 것은 아무렇지도 않게 일본산을 수입하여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특별히 놀라지 않습니다. 정 싫으시다면 제대로 검사를 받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빨리 적발된 게 잘된 일인 것 같아. 이제 일본산은 수입하지 않을 것이고 앞으로 맛이 없거나 식중독이 생겨도 일본을 탓할 수는 없는 노릇이 된다. 앞으로 다시는 일본의 식재료뿐만 아니라 모든 물품을 수입하지 말기 바란다. 산지를 속이는 것은 좋지 않지만 쿠릴 해류와 쿠로시오가 있어 일본산 어패류는 맛있습니다. 근거 없는 반일 캠페인을 하니까 이런 왜곡이 여느 때보다 더 나와버린다. 그렇게 혐오하는 일본산이 왜 한국에서 유통되는 걸까? 통관이 엉터리인가? 그렇다는 것은 식당에서 일본산 생선도 많이 팔았고 일본산 생선을 먹어도 건강에 피해가 없다는 증거도 되네. 반대로 일본산이라고 표시했다면 가게가 망했을 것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것 같기도 하다. 나는 한국산을 사지 않으려 노력하고 있다. 파프리카는 한국산이 많기 때문에 먹지 않으려 하고 있다. 이제 한일 수출입은 전면 중단되는 것이 좋다. 교역해도 백해무익하다. 하물며 일본이 이득 볼 것은 아무것도 없다. 한국 이외의 국가들과 교역을 촉진시키는 것이 몇백 배나 이득일 것이다. 일본보다 고래잡이의 수가 비정상적으로 많다. 무심코 그물에 걸려든 것처럼 한다. 악질이야. 연간 이천 마리 이상 포획해놓고도 일본에 대해서는 포경업 반대 입장. 한국은 고래고기가 일본에서 들어온다고 주장한다. 형편이 맞을 때만 일본산을 인정한다. 역시 흑산도산 굉장히 맛있어 라고 기뻐하며 먹고 있었겠지. 뭐 이런 원산지 속임수는 일본에서도 듣는 얘기지만 한국의 경우 일본산 해산물을 사용하면 저렴하면서 고품질이라는 불편한 사실을 받아들여야 하지요. 돌쇠 한마디. 자국산 수산물이 홀대받으니 길길이 날뛰는 건 이해하지만 중요한 건 자신들도 피해자라는 것 빨리 깨닫는 게 좋을 텐데 말이죠. 감사합니다. 돌쇠 물러갑니다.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돌쇠처럼 우직하게, 만인처럼 화끈하게.